요즘 이제 세상이 모두 다 경쟁이 보편화된 사회지 않습니까? 저희도 역시 경쟁을 통해서 이 자리에 선발되었고, 경쟁을 하다 보니까 선택되는 소수와 탈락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처음부터 경쟁에서 이긴 승리자였다. 사람이 남자가 하루에 1억 개의 정자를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저는 29조 분의 1의 경쟁률을 뚫고 태어난
그렇죠.
네.
남자더라고요. 이런 자존감 회복 프로젝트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아, 이럴 줄 알았다니까요. 예.
네. 그러게요.
저분이 예, 괜히 뭐 야한 얘기로 이렇게 주목받으려는 분이 저 머리 이렇게 곧게 나는 거 보세요.
<laughs> 예, 예. 예. 인물도 너무 좋으세요.
아주 바른 분이거든요.
예, 예.